안녕하세요. 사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동두천시 생연동 주택이 포함된 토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하철 보산역에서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하고 주변 시설로는 보영여자중 고등학교, 유치원, 서점, 동두천 국제센터가 있습니다. 바로 근처에 임대주택 개발 예정인 부지가 있는 곳이기도 하죠. 재건축 협소주택 및 장기투자용으로서 장점이 되겠습니다. 주변 환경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보영여자중학교에서 매물까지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면서 주변 환경 살펴보시길 바랄게요.
매물에 도착했습니다. 용도지역, 도시지역, 제2종 주거지역, 블록조로 되어 있는 1층 집입니다. 그럼 면적 안내할게요. 토지 79제곱미터로 약 24평. 매매가 안내하겠습니다. 매매가는 5,500만 원입니다. 장기 투자 용도로 가능한 토지, 저렴하게 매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위성지도로 주변 인프라 확인 바랍니다. 표시된 부분이 매물위치이고요. 보시면 바로 옆에 아주 넓은 주택 공급 촉진지구가 있습니다. 저희 사자부동산은 원하시는 매물, 다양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